짜잔! 탱글탱글 프리미엄 포도 샤인머스켓을 할인해드립니다. 오! 지금 바로 사셔야 됩니다. 초특가, 초특가! 와우! 대박, 대박, 대박! 주목해주세요. 샤인머스켓을 광화문 몰에서 오천 원 할인해드려서 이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와, 대박입니다. 야, 이 킬로그램짜리는 만 오천 원에 사 킬로그램짜리는 만 원 보태서 이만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. 야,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샤인머스켓을 만나볼 수 있다니 아주 초특가이죠. 네, 모두 모두 오셔서 지금 빨리 주문을 하셔야 되는데요. 우리 샤인머스켓 진짜 달콤하고 과육이 꽉 찼잖아요. 탱글탱글하니 입안에 딱 샤인머스켓을 넣었을 때 팡팡 터지면서 너무 맛있잖아요. 우리 샤인머스켓은 무려 상주에서 재배됐습니다. 그 물 좋고 땅 좋은 상주에서 재배된 국산 샤인머스켓으로 아주 당도가 일품입니다. 야, 당도가 무려 십칠 브릭스 이상, 십칠 브릭스 이상으로 최고의 당도를 자랑하는 프리미엄 포도 샤인머스켓인데요. 그리고 우리 샤인머스켓 같은 경우에는요, 농약을 안 쳤기 때문에요, 그냥 씻지 않고, 씻지지 않고 그냥 생알 그대로 드셔도 됩니다. 네, 다들 우리 상주 집회 때 저 보셨죠? 상주 집회 때 제가 포도 드셔보세요. 우리 상주 포도, 프리미엄 포도, 샤인머스켓 드셔보세요 하고 시식도 했었는데 기억하시나요? 그때 드셔보셨던 분들은 알 겁니다. 진짜 맛있어서 다들 오셔가지고 엄청 많이 사셨잖아요. 무려 백 박스를 사가셨습니다. 네, 그렇게 완판이 될 정도로 아주 아주 고당도를 자랑하는 아주 맛있는 샤인머스켓이에요. 네, 이번 기회에 샤인머스켓 가격이 뚝딱 내렸으니까 한번 모두 오셔서 모두 보시고 전화 주문으로 한번 많이 주문해 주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. 이렇게 프리미엄 포도 샤인머스켓을 언제 이렇게 저렴하게 먹어보겠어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지금이 기회입니다. 지금이 초특가, 초특가, 초특가 기회입니다. 네, 무려 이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, 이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, 그리고 사 킬로그램에는 이만 오천 원에, 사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에 드리고 있어요. 야, 이렇게 과일이 땅땅해요. 땡글땡글 땅땅해가지고 입안에 쏙 넣는 순간 와우, 팡 터지면서 아싹 터지면서 너무 맛있습니다. 너무 맛있어요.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요, 진짜 맛있어요. 프리미엄 과일을 정말 좋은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시고요. 우리 상주 프리미엄 포도 샤인머스켓 같은 경우에는요, 포도에 씨가 없습니다. 포도에 씨가 없기 때문에 그냥 먹으면 끝! 똑 따서 탁 먹고 씨 걸러낼 필요 없이 딱 입안에서 사르르 녹아지고 없어집니다. 야, 샤인머스켓 이번 기회에 이 초특가 기회에 만나보시면 진짜 만족하실 것 같아요. 우리 샤인머스켓은 정말 꿀같이 달아서 사탕을 먹는 것처럼 아주 아주 맛있습니다. 네, 드셔보신 분들 다들 아시죠? 너무 잘 재배가 돼서 모든 송이송이가 다 달콤해요. 다 맛있어요. 다 신선해요. 이렇게 신선한 샤인머스켓 이번 기회에 한번 드셔보세요.
그리고 이 시중에서 샤인머스켓 많이 팔죠. 마트에서 샤인머스켓을 샀는데 아 이거 왜 이렇게 물이 꽉 찼나, 물이 찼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왜냐면 요즘에 샤인머스켓이 시중에서 사시게 되면은 이렇게 당도도 떨어지고 그리고 말캉말캉 해가지고 이게 과일을 먹는 건지 아니면 젤리를 먹는 건지 분간이 안 갈 정도로 이렇게 말랑말랑한 것들이 있어요. 샤인머스켓이 그렇게 말캉말캉하면 안 되거든요. 근데 우리 상주에서 자란 프리미엄 포도 샤인머스켓은 과일이 하나하나, 송이 하나하나 땅땅하니 입안에 딱 들어가는 순간 팡 터집니다. 너무 맛있습니다. 최고입니다. 야, 진짜 이렇게 할인해드릴 때, 할인해드릴 때 한번 사보시죠. 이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, 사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. 야, 저 같으면요 그냥 만 원 더 보태서 사 킬로그램짜리를 사 먹을 것 같아요. 이게요 너무 맛있어서 그냥 먹어도 먹어도 안 질리니까, 안 물리니까 계속 들어갑니다. 그럼 어느 순간 이 킬로그램짜리가 똥 없어져 있어요. 야, 그럴 때 대비해서 사 킬로그램 사시는 거를 추천해드려요. 너무 맛있습니다. 진짜 최고입니다. 우리 샤인머스켓 이번 기회에 한번 많이 많이 사셔보세요. 네, 농약을 안 쳐가지고 흐르는 물에 씻지도 않고 딱 따서 그냥 바로 즉시 드셔도 돼요. 그리고 포도에 씨가 없기 때문에 아주 먹기가 편합니다. 그래서 상주 프리미엄 포도입니다. 오직 광화문몰에서만 이 가격에, 다운된 가격에 오천 원 더 할인해드려서 이 킬로그램에 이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에 드리고 있어요. 네, 사 킬로그램는 이만 오천 원. 언제 다시 정상가로 돌아갈지 모릅니다. 이렇게 할인해드릴 때 사셔야 돼요. 할인해드릴 때 놓치지 말고 무조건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. 정말 그 물 좋고 산 좋은 그 상주에서 자란 프리미엄 포도답게 아주 고당도를 자랑하고요. 야, 과일이 십칠 브릭스 이상 나온다는 게 진짜 잘 재배된 거거든요. 완전 고당도잖아요. 이 샤인머스켓은요, 모두 다 십칠 브릭스 이상으로 아주 달달하고 아주 달콤하게 드실 수 있답니다. 야, 진짜 이 샤인머스켓 딱 입안에 넣는 상상을 하니까 진짜 막 군침이 돌면서 너무 맛있는 상상이 되는데요. 그리고 우리 상주 프리미엄 포도는 이 킬로그램에 세 수에서 네 수 들어가 있습니다. 꽉꽉 채워서 키로수 그 이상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. 많이 많이 주문해주세요. 야, 이 샤인머스켓 프리미엄 포도 진짜 고당도를 자랑하는 비타민이 팡팡 터지는 비타민 최고의 과일, 이 샤인머스켓을 이번 기회에 저렴할 때 한번 만나보시죠. 놓치지 마세요. 진짜 이거 초특가입니다. 광화문몰에서 무려 오천 원이나 더 할인해드려서 초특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니까요. 많이 많이들 구매해주세요. 샤인머스켓 추천해드립니다. 초특가 초특가.